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찬양하시면서 아침 채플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십자가 그 사랑 멀리 떠나서 늘어진 나의 삶 속에 잊혀진 주 은혜 돌 같은 내 마음 어루만지사 다시 일으켜 세우신 주를 사랑합니다. 주 나를 보호하시고 나 붙드시네. 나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님의 자녀라. 주 나를 보호하시고 나 붙드시네. 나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의 자녀라. 네, 자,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번 한 주간은 저희가 고난주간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이 고난주간, 오늘 특별히 금요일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게 되는 그런 날이었는데, 이천 년 전 예수님의 그 마음을 이 고난주간을 통해서 우리가 조금이라도 깨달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도 주께서 말씀 주시고 그 말씀이 우리의 마음판에 새겨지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를 끌고 골고다라 하는 곳, 번역하면 해골의 곳에 이르러 몰약을 탄 포도주를 주었으나 예수께서 받지 아니하시니라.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옷을 나눌새 누가 어느 것을 가질까 하여 제비를 뽑더라. 때가 제삼 시가 되어 십자가에 못 박으니라. 그 위에 있는 죄패에 유대인의 왕이라 썼고, 강도 둘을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으니 하나는 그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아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다는 자여, 내가 너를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고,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함께 희롱하며 서로 말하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이스라엘의 왕 그리스도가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우리가 보고 믿게 할지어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도 예수를 욕하더라. 아멘. 아, 이천이십이 년 오월에 있었던 그 부산 돌려차기남 사건을 기억하실 겁니다. 홀로 귀가하던 이십 대 여성을 뒤따라 쫓아가서 뒤에서 돌려차기로 뒤통수를 가격하고 쓰러진 이 피해자의 얼굴과 머리를 마구 밟아서 기절시킨 뒤에 씨씨티비 사각지대로 둘러엎고 가서 기절해 있던 이 피해자를 강간한 끔찍한 그런 사건이었어요. 그 일로 인해 아무 죄가 없던 피해자는 평생 동안 그 상처와 공포와 그 아픔과 트라우마를 안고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아, 재판부는 살인미수 혐의로 징역 십이 년을 선고했는데 이 범죄자가 감옥에서 나는 여섯 대밖에 안 때렸는데 한 대에 이 년씩 해서 십이 년이나 받았다. 공론화가 안 됐으면 삼 년 정도 받을 사건인데 피해자가 공론화 시켰기 때문에 십이 년이나 받았다. 억울하다 라고 감방 동료한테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해자는 재판부에 항소심을 신청했고, 그런데 오히려 그 사이에 검찰에서 디엔에이를 채취해서 강간 혐의를 추가했고요. 항소심에서는 이십 년형을 확정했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해자는 전혀 반성하지 않고요. 재판부에 열여섯 번이나 탄원서를 보냈고 여전히 피해자를 협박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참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가해자는 뭐가 그리 억울할까요? 이십 대 젊은 여성의 인생을 그렇게 완전히 짓밟아놓고 어떻게 조금의 반성도 없이 본인은 억울하다라고 했는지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정말 무죄한 사람이 억울하다 하면 납득이라도 되겠지만 너무나도 분명한 범죄를 저질렀음에도 불구하고 억울하다는 사람은 사람같이 보이지도 않을 겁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의 마지막 일주일 중인 금요일은 예수님께서 밤새 신문과 재판과 고문을 받으시다가 십자가에 달려 죽게 되는 날입니다. 예수님이야말로 너무 억울하게도 아무 죄도 없이 신문과 재판과 고문뿐만 아니라 십자가 처형까지, 최고형까지 받게 되신 거예요. 이십삼 절 말씀을 보시면 몰약을 탄 포도주를 주었으니 예수께서 받지 아니하시니라. 로마의 군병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기 전에 누구인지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누군가가 일종의 마취제로 진통을 경감해 줄 수 있는 몰약을 탄 포도주를 예수님께 마시게 하려고 했는데 예수님께서 그걸 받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그것은 예수님은 완벽한 사람이기도 했기 때문에 당연히 이 극한의 고통을 피하고 싶은 인간적인 마음이 있었을 것이고, 그러면 마취제 성분의 그 몰약을 탄 포도주를 마셔야 했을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것을 거절하시고 십자가의 극한의 고통을 그냥 스스로 감내하시기로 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향한 고발과 재판은 모두 불법적이었어요. 예수님은 겟세마네에서 붙잡혀서 직전 대세, 대제사장인 안나스에게 먼저 끌려갑니다. 거기서 신문 받으시고 그의 사위인 당시 대제사장인 가야바에게 인계돼서 신문을 받으셨고, 그리고 칠십일 명으로 구성되어 있는 산헤드린 공회, 국회격이죠. 공회에 세워져서 재판을 받으셨고요. 결론이 나지 않으니까 로마의 총독인 본디오 빌라도에게 끌려가 재판을 받으셨고, 유대 지역의 분봉왕인 헤롯 안디바에게 신문을 받았지만 예수님에게서 그 어떤 사형에 해당할 만한 죄를 찾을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당, 아, 당시 총독인 본디오 빌라도에게 다시 마지막 재판을 받게 되고, 그리고 십자가형을 당하게 되신 겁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구 절에서 여러 말로 물으나 아무 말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라는 구절에서 볼 수 있듯 예수님은 밤새 여기저기 끌려다니다 신문과 재판을 받으셨지만 어떤 대답도 어떤 변호도 변명도 하지 않으셨어요. 자, 그런데 이건요, 이사야서 오십삼 장 칠 절에 보시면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라는 메시아 예언의 성취였습니다. 예수님은 얼마나 억울하셨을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변호하지도 변명하지도 억울해하지도 않으시고 심지어 신문과 재판의 과정에서 온갖 모욕과 고통을 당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고통을 예수님께서는 묵묵히 스스로 혼자서 감내하셨던 거죠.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대신 벌을 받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만약 나의 죄가 사람들 앞에 낱낱이 드러난다면 전적으로 내가 받아야 될 그 수치와 모욕과 고통과 형벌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내가 받아야 될 그 모든 죄의 형벌을 대신 받으시려고 죄가 전혀 없음에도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던 거예요. 뿐만 아니라 십자가 형벌의 극한의 고통을 조금이라도 경감시킬 수 있는 몰약을 탄 포도주조차도 거절하신 거예요. 오로지 우리의 죄의 고통을 홀로 감당하시기 위함이었던 겁니다. 예수님의 마지막 일주일 중에 금요일인 오늘 오전 아홉 시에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은 여섯 시간 뒤인 오후 세 시에 극한의 고통 가운데 숨을 거두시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이 하루를 나의 죄를 위해서 오롯이 모든 고통을 당하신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깊이 묵상하는 그리고 감사하는 그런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 같이 기도하실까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아무 죄 없으시지만 너무나 억울할 만한 불법적인 그런 재판 가운데 끌려다니시면서 밤새 신문을 받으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변명도 어떤 변론도 변호도 하지 않으시고 심지어 고통을 경감시킬 수 있는 몰약을 탄 포도주조차도 거절하시면서 오로지 주님 혼자서 그 모든 고통을 기꺼이 받으시려고 하셨습니다. 그것은 내가 받아야 될, 죄인인 내가 받아야 될 모든 수치와 모욕과 조롱과 고통과 또 그 심판을 우리 주님께서 나를 대신해서 받기 위해서 죄 없으신 주님이시나 모든 것을 홀로 감당하셨던 것입니다. 오늘 그 주님의 놀라운 사랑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나의 죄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시고 기꺼이 자신의 몸을 십자가에 희생하기까지 사랑해 주신 그 주님의 놀라운 사랑을 오늘 하루를 깊이 묵상하면서 오늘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의 그 놀라운 사랑에 감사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뒤편에 나오는 오늘의 묵상 보시면서 개인적으로 묵상하시고요. 짧게라도 뜨겁게 기도하시면서 오늘 하루 주님과 동행하시길 바랍니다. 내일은 토요일인데 내일은 우리 리마인드 삼 분 메시지를 통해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승리하세요.
전적으로 내가 받아야 할 수치와 모욕과 고통과 형벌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내가 받아야 할 그 모든 죄의 형벌을 대신 받으시고 죄가 전혀 없음에도 아무런 말씀도 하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내가 받아야 할 고통을 대신 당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묵상합시다.